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주식 배당 소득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칠천 주를 모은 계좌는요, 케이비증권입니다. 그래서 케이비증권에서 우편물 하나가 날라왔어요. 이게 뭐냐면 금융소득 및 원천징수 명세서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았던 그런 주식 배당금에 대한 안내입니다. 여기 보니까요, 그게 배당 소득이 백만 원 이상일 때만 고객들한테 보내준대요. 여기 보면 저희가 작년에 이제 총 그런 종합과세 대상 금액이 한 사백팔십만 원 정도가 됐더라고요. 어떤 소득이 있으면 세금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종합소득세 신고를 이제 오월에 하는데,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연말 정산이라는 이름으로 쭉 진행을 하셨을 거고요. 저처럼 자영업을 하거나 이제 사업을 하신 분들, 그리고 직장을 다니지만 연말 정산할 때 뭔가 놓친 게 있다면 오월에 이제 다시 신고를 하잖아요. 그럴 때 어떤 은행의 이자라든지 이런 주식의 배당을 받게 되면은 이천만 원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종합소득과세로 넘어가게 돼서요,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천만 원이 넘지 않아도요, 신고는 하라고 그래요. 저희는 이게 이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자영업의 세금 관련된 걸 업무를 봐주시는 회계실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저희 사업장에서 나오는 그런 매출과 합산해서 신고를 좀 해주십시오 라고 이제 부탁을 드릴 참이에요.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천이백만 원 이하는 이제 육 퍼센트 세금을 냅니다. 그리고 천이백에서 사천육백만 원 정도는요, 십오 퍼센트고요. 사천육백에서 팔천팔백만 원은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쭉 진행이 되고, 한 오억 초과가 되면은 사십이 퍼센트가 되고요. 십억이 넘어가게 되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런 세금을 내게 됩니다. 공제 금액을 제하고 나머지는 이제 세금으로 내게 되죠. 돈을 많이 벌수록 세금도 많이 냅니다. 이제 누진세가 적용이 돼서요. 그렇지만 그만큼 나에게 돌아오는 소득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주식을 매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배당 소득이 있고 그 소득으로 인해서 종합소득과세 이렇게 낸다고 하지만, 만약에 주식을 매도를 하잖아요. 저희가 주로 TQQQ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미국 주식은요, 매도를 했을 때 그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 이백오십만 원 제하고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내는 거거든요. 양도세인데요. 그거 역시도 당연히 세금을 내는 돈보다는 내가 벌어들이는 돈이 훨씬 많은 거죠. 그래서 저희 동행자님들은요, 세금을 빵빵히 내는 그런 큰 부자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카네기 명언집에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나이를 먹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을 잃었을 때 비로소 노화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저도 공감을 합니다. 나이를 먹으면 물론 주민등록상에 나이도 올라가고 얼굴 피부도 좀 늙게 되고 흰머리도 생기고 하지만요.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어떤 무엇에 대한 열정이나 희망 이런 게 없다면, 꿈이 없다면 정말 그거는 더, 더 늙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뭔가 배우고 싶고 뭔가 나누고 싶고 뭔가 내가 사회에 기여를 하고 싶고 뭐 이런 어떤 목표가 있고 그걸 실행을 하는 분들은 나이에 비해서 더 젊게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동행자님들은요, 나중에 부자가 되실 거니까 건강하시고 또 이런 건강한 삶으로 나이보다 더 젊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한 주도 애쓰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